에스겔서 7장 1절에서 27절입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제는 네게 끝이 이르렀나니 내가 내 진노를 네게 나타내어 네 행위를 심판하고 네 모든 가증한 일을 보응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재앙이로다, 비상한 재앙이로다. 볼지어다 그것이 왔도다. 이 땅 주민아 정한 재앙이 네게 임하도다. 때가 이르렀고 날이 가까웠으니 요란한 날이요 산에서 즐거이 부르는 날이 아니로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도 아니하고 네 행위대로 너를 벌하여 너의 가증한 일이 너희 중에 나타나게 하리니 나 여호와가 때리는 이임을 네가 알리라. 포악이 일어나서 죄악의 몽둥이가 되었은즉 그들도 그 무리도 그 재물도 하나도 남지 아니하며 그 중에 아름다운 것도 없어지리로다. 파는 자가 살아있다 할지라도 다시 돌아가서 그 판 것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묵시가 그 모든 무리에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사람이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목숨을 유지할 수 없으리라 하였음이로다. 밖에는 칼이 있고 안에는 전염병과 기근이 있어서 밭에 있는 자는 칼에 죽을 것이요 성읍에 있는 자는 기근과 전염병에 망할 것이며 모든 손은 피곤하고 모든 무릎은 물과 같이 약할 것이라.
그들이 그 은을 거리에 던지며 그 금을 오물같이 여기리니 이는 여호와 내가 진노를 내리는 날에 그들의 은과 금과 금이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하며 능히 그 심령을 족하게 하거나 그 창자를 채우지 못하고 오직 죄악의 걸림돌이 됨이로다. 타국인의 손에 넘겨 노략하게 하며 세상 악인에게 넘겨 그들이 약탈하여 더럽히게 하고 너는 쇠사슬을 만들라. 이는 피 흘리는 죄가 그 땅에 가득하고 포악이 그 성읍에 찼음이라. 패망이 이르리니 그들이 평강을 구하여도 없을 것이라. 왕은 애통하고 고관은 놀람을 옷 입듯 하며 주민의 손은 떨리리라. 내가 그 행위대로 그들에게 갚고 그 죄악대로 그들을 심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인사 나누십니다. 사랑을 축복합니다. 사랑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지난주 제자훈련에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이 공부하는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후에 십자가 위에서 절규하셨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이 절규하신 이유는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한 죄인이 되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이전까지는 단 한 번도 단 한순간도 분리된 적이 없었던 아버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과 완전한 하나이셨던 그분이 아버지 하나님과 단절되어야 했기 때문에 그렇게 절규하셨다라는 내용을 공부했어요. 그리고 그 이어지는 내용에 이렇게 공부하면서 이런 질문이 있어요. 십자가 위에 계신 아들, 그렇게 사랑하셨던 독생자를 철저하게 외면하시고 범죄한 인간으로 여기셨던 성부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라는 질문이 있어요.
그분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독생자의 고통을 철저히 외면하셨고 그리고 독생자와 단절되는 것을 참으셨다. 그래서 성부 하나님은 그냥 단순히 아들 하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게 아니라 처절한 고통 가운데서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셨다. 왜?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렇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 처절한 아픔을 같이 견디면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마음을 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하나님 백성의 나라 유다의 멸망에 대해서 선포하게 하십니다. 이제는 더 이상 기회가 없고 마지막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렇게 말하죠. 끝났도다, 끝났도다. 끝이 이르렀나니 끝이 왔도다, 끝이 왔도다. 끝이 너에게도 왔도다. 정한 재앙이 임하도다. 때가 이르렀고 날이 가까웠으니 너를 심판하여 정한 재앙이 이르렀나니 때가 이르렀고 날이 가까웠으니, 수없이 계속 마지막이라고 말씀하시고 말씀하신 그대로 그 나라를 멸망케 하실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랑하신 하나님 백성의 나라를 멸망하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그 민족을 살리기 위함이시죠. 하나님은 마지막까지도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 그들을 그대로 두면 우상숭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완전하게 멸망하게 될 것이 뻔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처절한 아픔을 견디시면서 백성의 나라를 멸망하게 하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심판때에 대해서 분명하게 경고하십니다. 지옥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경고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경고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셔야 합니다. 공의로운 분이셔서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심판하지 않을 길이 있다면 하지 않으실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셔야 해요.
이 심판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픔을 견디시면서 무서운 경고들을 하시고 하나님 백성의 나라를 오늘 본문 구약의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그들이 범죄에서 돌이키지 아니함으로 처절한 아픔을 견디시면서 그 나라를 망하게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철저히 그들이 오해하고 있었던 게 뭐냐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 우상숭배에 빠져 있고 하나님을 철저히 버렸고 하나님이 그들 마음속에 그냥 하나님은 형식적으로만 남아있지 전혀 그 자기들에게 중요한 분이 아니었단 말이죠. 그러면서 우리는 그래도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괜찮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사랑하시지만 그들의 나라를 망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죄에 대해서 심판하셔야 되는 하나님을 분명하게 보여주시고 이스라엘 민족으로 보면 적은 숫자라도 살리길 원하셨고 오늘 그 일들을 통하여 우리 모두에게 경고해 주시는 것이죠. 경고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심판을 경고하시는, 사실 오늘 본문 말씀과 성경의 몇 군데는 읽는 것조차 힘든 말씀들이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도 그런 말씀이죠. 새벽에 읽기가 참 편하지 않은 그런 말씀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향한 사랑을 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셔야 하기 때문에 말씀하시는 것이죠. 또 십자가를 계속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심판하셔야 되는데 아들을 대신, 우리 대신 심판하셨습니다. 이 중요한 것은 두 가지죠. 우리도 죄 가운데 그대로 머물러 있다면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사실이고, 우리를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도록 하기 위해서 외아들까지도 십자가에 심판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고 영원의 심판에 이르지 않도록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하나님만을 섬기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무서운 심판의 경고들 하시고 처절한 아픔을 겪고 참으시면서 백성의 나라를 망하게 하시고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죄에는 심판을 면하지 않습니다. 죄는 반드시 하나님은 죄를 심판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오늘 본문 말씀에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것이 무엇인가요? 반드시 하나님은 심판하실 텐데 그 심판 때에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지했던 것이 하나도 그들에게 힘이 되지 못할 것이다. 우리가 의지하는 것들이 하나도 힘이 되지 못할 것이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심판 때에 우리를 보호할 수 있는, 우리를 건질 수 있는, 우리를 살릴 수 있는 길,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주십니다. 많은 사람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도 돈이 그들을 보호하리라 생각했습니다. 돈에 의해서 보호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심판 때에 재물이 아무 소용이 없으리라고 분명하게 경고해 주십니다. 그들이 오늘 말씀에 보면 심판 때에 적군 강한 바벨론 군대가 그들을 공격해 올 때에 그들을 건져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많은 준비들을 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준비가 아무 소용이 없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람이 의지하고 나를 건져줄 거라고 생각하는 그것이 아무것도 나를 건져줄 수 있는 것이 없다. 재물도 없을 것이고 보호하거나 도와주거나 할 사람도 없을 것이고 그런 힘도 어떤 것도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 외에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3일 만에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외에는 우리를 건져줄 그런 어떤 것도 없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를 포함한 우리들은요, 이런 말씀을 늘 들으면서도 어리석고 우둔해서 또 예수님은 외면한 채 우리를 진실로 사랑하시고 처절한 아픔을 견디면서까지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은 외면한 채 돈이나 권력이나 명예나 사람을 통해서 심판을 피해 보려고 생각하고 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끝이 올 텐데, 끝이 반드시 오는데 그 끝에는 아무것도 소용이 없으리라고 말씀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아무것도 소용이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무서운 마지막 심판을 경고하시는 이 경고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이 마음에 깊이 새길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사랑을 받아들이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우리 자신을 살펴서 저와 여러분은 연약하고 어리석고 우둔해서 조금만 기회가 생기면 하나님이 아닌 잠시 있다 없어질, 진짜 마지막에 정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것이 아닌 그런 것들에게 자꾸 마음을 빼앗기게 돼 있습니다. 자꾸 어제 나눈 말씀처럼 하나님의 자리에 그것들을 올려놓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나 자신을 하나님 앞에 세우고 십자가 앞에 세우고 말씀 앞에 세워서 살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에 이끌린 마음을 회개하고 오늘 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생각하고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을 의지하고 삼위일체 하나님만을 믿고 섬기는 자리로 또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무서운 경고의 말씀을 하시는 이유, 그 말씀에 포함된 하나님의 사랑을 분명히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하고, 여러분 심판은 반드시 있습니다. 그 심판 때에 우리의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을 배고파하고 예수님을 목말라하고 그분께 나의 주인이신데 내가 내어드릴 때까지 기다리고 계신 그분께 우리를 온전히 내어드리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멸망받아 마땅한 백성을 사랑하시고 살리시기 원하여서 처절한 아픔을 견디시며 나라를 멸망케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심판을 경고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중심이 알게 하옵소서. 아들 하나님을 우리 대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시고 부활케 하신 그 사랑을 알게 하옵소서. 우리 자신을 살펴 하나님이 아닌 재물이나 사람이나 권력 등을 사랑하고 섬기고 있지는 않은지 정직하게 보게 하옵소서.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만 믿고 섬기게 하옵소서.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오직 예수로 사는 복된 사람들로 끊임없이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